아이고. 정태호 씨, 저 세 번째 실패. 네. 그러나 네 번째 도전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도전하시면
그러면 저 질문 있는데 제게 정태호 씨 거보다 낫죠?
네라고 대답하려고.
우선 그거 끝나고 본방 대결 한번 할게요.
자, 우리 저 최종 한번 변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네.
글쎄요. 알아서들 하세요.
문천식 씨는요?
네, 홈쇼핑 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누님들 아시죠? 옛말에 식약동원이라고 있습니다. 음식과 약은 그 근본이 같다는 얘기인데요. 음식이고 약이고 똑같은 음식에서 오는 거예요. 약이라고 해서 화성에서 금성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맛있는 것은요, 그때그때 음식으로 챙기셔야지 아파진다면 나중에 약으로 드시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자동주문 들어오시면 천식이가 자동주문 현관에서 5,000원 할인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동주문 현관에서 천식이가 기다리고 있어요.
5,000원 할인 기다리고
5,000원 할인 기다리고 있을게요. 예. 누님들, 아, 이거 벌써 안정감 있네요.
될 뻔했어요.
예.
자, 간단하게 누구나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저렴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옆에 존박 씨 것도 너무 좋지만 일단 그 패티부터 구하기 어렵고 소고기 그 패티 만들려면 너무 시간 많이 걸리고 뭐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아, 지금 네거티브 들어가신 거예요, 지금?
살짝 살짝 디스가 요즘 유행이라고 그래서 디스가 네. 저도 한번 존박 디스 해봤어요.
예, 예.
네.
존박은 그때보다는 훨씬 저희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악마의 진짜 메뉴였어요.
일단 그 햄버거는 패스트푸드 그 체인점에서 그냥 사가지고 빵만 갈아치우면 되는 거예요.
아, 빵만 갈면 된다?
예. 그리고 그 남은 빵은 다음 아침에 뭐 샌드위치를 해 먹어도 되고. 예.
그러네.
이왕 야식을 먹을 거면 화끈하게 고칼로리로.
맞아. 제대로 해 먹어야
솔직하다, 솔직해.
자, 정태호 씨. 예.
네, 정태호의 해피투게더 네 번째 도전 기대해 주세요.
빨리 좀 해주세요.
감이 조금 좀 성급한 예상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2파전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2파전. 홍석천과 존박의 대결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하나!
야, 이거 정말 근데 이거.
자, 이정섭 선생님 저 본인 거 드셨는데 조금 감춰주세요. 예. 하나, 둘, 셋!
자, 과연 자, 존박, 정태호, 홍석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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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박! 4대 3! 홍석천이 앞에서! 야, 존박이 안 되네요.
야!
아니, 의외로 간발의 차이로 존박이 우세하지 않을까 했는데.
Park Mi-seon 씨, 굉장히 고민이 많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그 사실 저희 여자 입장에서는 너무 먹기가 너무 칼로리라.
고칼로리라. 경아 씨도 그랬나요?
여자 입장이라니요. 저는 존박 들었는데.
존박을 좋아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존박을 좋아하는 거야.
무시무시한 걸 알지만 먹어보고 싶었어요.
자, 예. 홍석천 씨.
나와주세요.
자, 지금 한 표 차이로 존박의 진짜 고칼로리의 끝 그 버거를 누르고 자, 우리 홍구리가 올라왔습니다.
저기.
예.
약간 실망한 표정이에요. 괜찮아요?
아, 저는 괜찮아요.
솔직히 될 줄 알았어요. 솔직히.
아, 될 줄 알았는데 사실 이것도 굉장히 궁금했어요.
네. 아.
자, 이제 지금 물을 끓이죠?
네. 그냥 집에서 라면 이렇게 부셔서 이게 약간 끓고 나면 이탈리안 마카로니 같은 느낌으로 되거든요.
네.
약간 면 두꺼운 라면.
네, 두꺼운 라면을. 그리고 이게
그냥 쑥 쏟지 왜 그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한 것처럼.
아니, 그래야 전문가 같은 느낌이 좀 나잖아요.
야야야, 뜨거운데 저으려고
느낌 중요하게 생각해요.
순간 손으로 저으려고 그랬어요. 이거 넣어가지고.
그래야 전문가 같은 느낌이 나시죠.
네, 좀 나잖아요. 그 이거는 그 안에 있는 다시마. 네, 그 안에 있는 다시마하고 그냥 스프.
다 넣어요?
네, 다 넣어도 돼요.
짜지 않나?
괜찮습니다. 네.
스프를 원래 있는 용량 다 넣어요?
근데 뭐 우유가
아, 우유가 들어가니까.
물 양이 많은 거예요.
아니요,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딱 300cc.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300.
예.
김치가 들어가요.
이걸 좀 물에 좀 헹궜나 봐요.
헹궈서.
이제부터가 중요하네.
씻어서.
왜냐면 그냥 넣으면 좀 짜니까.
짜기도 짜고요. 그 고춧가루 이런 것들이 그 색깔을 조금 탁하게 만드는 게 있어서 조금 씻어서.
또 이게 치아에 끼면은
물하고 우유하고 각각 300을 넣는 거예요.
네, 같은 동량으로.
지금까지는 그냥 김치라면 같은.
김치라면이죠.
김치라면 같잖아요.
이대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대로 먹어도 되는데 이대로 먹으면 좀 짜죠.
예.
네.
거기에?
스프가 들어서 거기에 그냥 우유를.
그러니까 아까 그 300cc와 똑같은
MILK죠?
네.
예, MILK를 넣으면 돼요.
밀크를요.
네. 그리고 기호에 따라서 달걀을 좀 풀어서 넣으시면 고소한 맛이 조금 더 나요.
이거 진짜 오늘 집에 가서 한번 해 먹어봐야겠는데요.
네. 그런 다음에 청양고추를 끓는 중에 조금 넣고 마지막에 조금 또 넣으시면.
청양고추.